빛의 궁전에는 신나는 놀거리와 맛있는 간식, 재미있는 공연이 기다리고 있어요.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? 본당의 오헬 모에드와 모두스퀘어, 솔샘 정원 등의 먹거리 존에서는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어요. 학교 예배당에서도 다양한 음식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기대해달라고. 교회 안으로 들어가면 나오는 각각의 공간에서 펼쳐지는 재미있는 놀이들, 여러 미니게임부터 인생 네컷과 각종 체험, 심지어는 놀이기구까지 혼자보다 함께 놀러오면 더욱더 재미있을 것 같죠? 마찬가지로 학교 예배당에서도 동시에 진행하니까 꼭 기억하라고. 특별히 이번 파티에서는 엄청난 공연이 준비되어 있다고. 깜짝 놀랄 마술쇼인 가스펠 매직쇼, 그리고 환상적인 풍선쇼인 가스펠 벌룬쇼가 진행될 예정이야. 공연을 마치고 난 후엔 행운권 추첨 시간이 있어. 아래와 같은 푸짐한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함께 공연도 보고 선물도 받아가 볼까? 이번 Be the Light 파티의 전체 일정이야. 들어가기 전 꼭 확인해보자. 마지막으로 11시 30분엔 어린이 모두 예배를 드리는 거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그날 함께 예배드리고 재미있는 시간도 다 같이 보내보자고. 자, 다들 어떤 내용일지 궁금하지 않니?